입 심심하다, 입이 심심하다 말 달고 사시는 분들 계십니다. 야식, 간식 못 끊어가지고 살 안 빠지시는 분들이에요. 그 순간에 식욕을 참지 못하고, 아니 참지 않고 꼬박꼬박 드시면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순간에 이 식욕을 효과적으로 확 참게 하는 초초초 간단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식, 야식 참는 방법 첫 번째, 이거예요. 뭐냐고요? 이마 두드리기. 이 검지손가락으로 30초 동안 이마를 이거 말고 가볍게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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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이렇게 두드리는 행동만으로도 식욕이 저하됩니다. 실제 미국의 한 병원이 고도 비만인 사람을 대상으로 한 연구 결과에서 확인된 내용입니다. 가장 좋아하는 음식을 떠올리게 하고 그 상태에서 식욕하고 연관성이 있을 수 있는 네 가지 동작을 하게 했어요. 어떤 동작이냐고? 바로 이 검지로 이마 두드리기, 귀 두드리기, 귀, 그 다음에 발끝 두드리기. 자, 발끝을 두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가만히 벽 쳐다보기. 이 네 가지 동작을 한 후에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얼마나 선명하게 떠오르는지 그걸 비교해 봤어요. 참 재밌는 연구였습니다. 이마 두드리기가 다른 동작에 비해서 최대 10% 이상 식욕을 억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헉? 이마를 두드리는 게 식욕을 억제한다고? 이게 뭐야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아마 이 이마를 두드림으로써 식욕을 비롯한 충동을 조절하는 이 뇌의 전두엽을 자극하기 때문이 아닐까 추측해 봅니다. 경혈로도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우리 두 눈썹 사이에 인당이라고 하는 경혈이 있습니다. 이 인당은 주로 이제 두통이라든지 비염, 안구 질환을 치료하는 혈자리인데, 평소에 내가 불면증이 있다, 우울하다, 그리고 두통이 있다, 비염이 있다 할 때 인당을 자극을 해주시면 좋거든요. 그래서 혈석 압봉 갖고 계신 분들은 혈석 압봉을 붙이셔도 좋고, 이렇게 인당이란 경혈에 지금 보시면 뒤에 이렇게 요철로 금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를 이렇게 딱 붙이셔가지고 평소에 누르셔서 이거 지압을 해주시게 되면 24시간 침뜸 지압의 효과가 있으니까 혈석 압봉이 있으신 분들은 혈석 압봉으로 하셔도 좋고, 나 없다 하시면 손으로 검지손가락을 가지고 이게 지압을 해주시거나 지그시 자극해 주시게 되면 뭐랄까 정서적으로 굉장히 릴렉스가 되고 편안해지고 충동이 억제되는 혈자리 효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입이 심심하다 싶으시면 바로 이 검지손가락으로 인당혈을 톡톡톡톡 30초만 두드려 보세요. 너무 세게 말고 톡톡톡톡. 아셨죠?
두 번째, 물 마시기입니다. 우리 몸은 목이 마르게 되면 배가 고파지게 됩니다. 물과 음식물은 전혀 다른 거잖아요. 근데 왜 배고픔을 느끼는 걸까요? 우리 뇌가 갈증 나는 걸 배고픔으로 착각을 하면서 벌어지는 현상입니다. 이런 증상은 특히 여러분이 물을 잘 안 드셔서 만성탈수가 있는 분들에게 자주 나타난다고 할 수 있어요. 내가 물을 잘 안 마셔서 오는 만성탈수, H 만성탈수 검색하시면 되죠. 이 영상에서도 설명해 드렸는데 내 몸에 있는 수분이 1%, 2%만 부족해서 정상 범위를 약간만 벗어난 상태가 3달 이상 지속이 되면 내 몸이 여기에 적응해버리는 만성탈수가 유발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뇌가 목이 마르다고 신호를 못 보내요. 그죠? 몸에 뭔가 부족하다고만 착각을 해서 음식 먹으라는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 입이 심심하네, 그 야식 생각이 나네, 이럴 때는 일단 물 한 잔을 한번 쫙 마셔보고 다시 한번 천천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단 음료수, 차, 약재 우린 물처럼 조금이라도 맛이 느껴지는 건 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맛이 더 식욕을 불타오르게 할 수 있으니까 아무 맛이 없는 그냥 물을 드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4, 7, 8 호흡을 해보십시오. 식욕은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과 깊은 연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로토닌이 식욕 억제 신호를 주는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로토닌의 분비가 줄어들게 되면 식욕이 강해질 수밖에 없어요. 일시적으로 세로토닌을 늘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햇빛을 쬐는 겁니다. 아니, 지금 당장 나갈 상황이 못 된다, 지금은 밤인데 어떡하란 말이냐 하신다면 명상이나 호흡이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미국의 대체요법 전문가가 개발했다는 478 호흡법은 이 불면증 환자에게 권장된다고 하더라고요. 생각을 비우면서 심호흡을 해가지고 명상과 비슷한 효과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그 방법은 간단해요. 4, 7, 8. 4초 동안 숨을 들여 마시고 7초 동안 숨을 멈추세요. 그 다음에 8초 동안 입으로 숨을 내쉬는 호흡을 계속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호흡에 집중하다 보면은 간식 생각이 점점 멀어지실 겁니다. 네 번째, 밥맛이 뚝 떨어지는 향을 맡아보세요.
다이어트 할 때 삼겹살, 치킨 같은 맛있는 냄새를 맡게 되면 정말 먹고 싶어지잖아요. 이렇게 냄새만으로 식욕을 자극할 수 있다면 반대로 냄새만으로 식욕을 억제할 수도 있습니다. 밥맛 뚝 떨어지는 향이라고 하면 악취 맡으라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오히려 신경을 안정시켜주는 향입니다. 대표적으로 페퍼민트, 로즈메리, 큐민, 파슬리 같은 향이 식욕을 억제하는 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 에센셜 오일 나 없어요 하시는 분은 나무 향이 나는 향수, 그러니까 sandalwood, cedarwood 같은 향을 좀 뿌려주시게 되면 식욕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간식과 야식 땡길 때 지금 당장 해볼 수 있는 초초초 간단 식욕 해결법 알려드렸어요. 첫 번째, 검지로 30초 동안 이마 두드려 보시고, 두 번째, 물 한 잔 천천히 마셔보시고, 세 번째, 4, 7, 8, 4초 들이쉬고 7초 멈추고 8초 후 내뱉는 4, 7, 8 호흡을 해보시고, 네 번째, 식욕을 저하시키는 페퍼민트, 로즈메리, 나무향 같은 거 맡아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한번 식욕 이겨냈네? 그러면 우리 몸이 정말 잘했어, 굉장히 뿌듯해 할 겁니다. 그리고 자신감이 뿜뿜 생겨서 다음에는 더 쉽게 이겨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입이 심심하다 하면 바로 이마 4, 7, 8. 그 다음 나무향? <laughs> 이거 아니고 나무향, 나무가 없네. 나무라고 치고 나무향 맡고, 그 다음에 물 한 잔 꿀꺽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